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함정 탈출맵을 해볼 건데요. 오늘도 워터님이 또 오늘 시간이 없어가지고 네, 우리끼리만 해볼게요.
시간이 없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평화로움, 네, 그런 이런 거 우리가 전에 다 읽었어요. 네, 어라, 여긴 어디? 탈출해야겠구만. 엥, 막혀있네.
그림문이겠죠? 내가 가봐. 아, <laughs> 야, 이게 뭐라고 써있어, 표지판에. 표지판에 뭐라고 써있어?
으악, 처음부터 속았다.
아, 괜히 들어옴. 다시 수상한데 찾아보자. 그나저나 언제 떨어지냐? 씨, 진짜인데? 야, 우리 서로 죽여주자, 서로 죽여주자.
안 돼. 때릴 수도 없어.
아, 씨. 근데 우리 진짜 딴 길 어디? 야, 여기 있다. 야, 딴 길 여기 있다. 딴 길 여기 아닌데?
뭐, 난 뒤에 있는 거 아니야?
딴 길 어디 있다는 거지? 야, 이거.
죽는다. 한 번에 그냥 킬해.
나. 나도.
킬, 다음. 야.
킬을 했는데 안 써져. 오씨. 10분 반. 엄마, 야, 어디로 가라는 거야, 도대체? 길이 좀 어디 있어? 야, 아, 여기가 함정이잖아, 이 자식. 야, 보자, 이거. 언젠가 꼭 보자, 씨. 언제 꼭 보자, 씨. 왜 킬 안 써지냐? 응?
영어로 써야 돼.
아, 좀 써줘봐. 아, 그림. 킬 써주라, 좀.
어?
써달라고.
이거
뭐야, 왜 써졌지?
내가 썼어. KIL.
잠만, 지금 내가 영어를 못해서 그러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잠깐만, 나 이제 죽는다. 아, 진짜 개똥을 걸리네. 근데 어디에 길이 있다는 거지?
아이템?
너도 죽냐?
아이템이라도 버리고 가야지. 아!
대체 어디가 길이지? 야, 어디가 길인지 알아, 너?
몰라.
진짜 뭐 사기?
오버월드에 쓰레기를 버려야겠구먼.
잠깐만, 야, 우리, 잠깐만.
아, 야, 아이템이 늦게 떨어져가지고 내가 자꾸 먹는다. 이것 봐. 아, 야, 이거 뭐라? 야, 더, 야.
잠깐만, 야, 우리 어디로 가게?
길이 없어요. 대박. 으아, 이건 함정 탈출맵이 아니라 기런.
못가 탈출맵, 못가 탈출맵. 월드 밖으로 떨어져.
어라, 여긴 어디? 응? 막혀있네. 어디지?
아, 야, 왜 때리지 마라. 나 지금 킬 치고 있잖아, 이씨.
비켜봐.
야, 근데 혹시 어디로 가는 거야, 우리? 우리 어디로 가는 거냐고.
그러게. 일단 여기를 고쳐줘야겠지. 어디로 가야 될까요?
티를 쳤는데 왜 안 죽지? 야, 티를 분명히 쳤는데 왜 안 죽어?
아,
사기당했어. 자, 이제 다시 죽어야 되겠어. 야,
됐다. 나도 좀 죽여줘, 진.
여기 길 있는데 따로?
어?
따로 길이 있다고 여기.
뒤로 파는 거 아니야?
잠깐만 파볼게.
TP 해야지. 아유.
DP 또 어떻게 하게? 야, 잠깐만. 길 있는 거 같은데? 길 있는 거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아, 잠깐만. 아니, 부시지 말아봐.
길 있다. 와, 사기꾼. 길 있다, 길 있다, 길 있다. 야, 여기 길 맞다, 여기 길.
아니, 놓으라고요. 그거 그만 부시.
맞다니까, 여기 길.
아니잖아.
봐봐, 맞아, 맞아. 여기 스폰 포인트 있잖아. 너 어떻게 거길로 갔냐? 야, 너 어떻게.
<laughs>
저기 옆에 있어. 저기 옆에 방 있다고. 야, 여기 옆에 방 있다고. 어디론가 가는 거였어. 이렇게 옆에 방 있다고. 죽어, 죽어. 여기 마인카트 깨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예, 잠시만.
어라, 여기는 수상하긴 한데, 강 가자. 야, 너 일로 오래니까.
아니, 지금 부시고 있어.
또, 뭐, 야, 가자. 우리 이제 가자. 사기를 쳤으니까. 이건 사기 탈출 맵입니다.
아니요, 방금 실수를 해가지고요, 제가.
가자. 아니야, 그냥 사기 탈출 맵이야. 그냥 가자. 딴 함정 탈출 맵 가자. 진짜.
아니에요. 일단 이걸 했으니 이걸 끝까지 가보자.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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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밀지 마라. 여기 점프맵. 아, 야, 야, 죽을래?
어?
점프맵이라고, 거기. 내가 캐줄까 와.
키키 떨어지면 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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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씨, 야, 여기 왜 떨어졌냐? 바보 아니냐, 우리? 일단 여기 막아놔야 되겠죠? 잠깐만, 근데 우리가 어떻게 거길로 간 거지? 다시 죽어!
죽어!
야! 때려보자, 때려보자. 빨리 때려주자, 우리 죽었어.
어, 리스폰.
잠깐만.
나 나중에, 나이스!
나 좀 죽여줘라. 야, 나 좀 죽여줘.
이렇게 죽여. 나 여기 있는데.
아, 치사한
어, 오!
아, 나 좀 죽여줘. 치사한 놈. 야, 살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더 빨리 가겠다. 죽어야 된다, 100%.
아니야, 여기에 내가 사기친 게 있어.
와, 사기 잘 썼네요.
네, 가봅시다.
너부터 가. 왜냐면 나는 그 밀 수 있으니까 내가 밖에 썼는데. 아, 죽다 살려. 좋았다. 아싸. 미쳐버리겠네. 아, 그냥 이거 캐고 갈래. 아.
후!
빨리 간 거, 빨리 가는 거.
어?
빨리 가기 이렇게 안 눌렀냐? 야, 여기 캐는 거였는데?
어? 뭐가? 어디 있어, 너? 밑에?
오, 역시 수상한 곳을 찾아. 야, 하나가 와, 이거 캐라는 거야. 이거 석재벽돌 다르잖아. 이거 캐라는 거네. 와. 야, 여기 같이 또 타고 가야 돼.
아, 여기서 저기까지 가는 거 아니야?
그니까 와, 사기인데 이 사람? 이 사람, 야, 이 사람 만들어. 와, 야, 이것도 타지 마. 이것도 함정이다. 야, 이것도 함정이다. 씨. 야, 이것도 함정이야. 타지 마. <laughs> 야, 이것도 함정이야. 타지.
아, 뭐야, 걸어가는 거야.
다시 가서 수상한 점을 찾아봐야 되겠어. 아, 치사한 이 사람.
나 탔어, 광차.
나 진짜 이 사람, 야. 아, 진짜 치사하다. 아, 그냥 때려라.
죽여주라지.
아, 아니야. 안 죽여도 돼. 아니, 이거 사기꾼 아닌가? 와, 너 다리가 보인다.
타기. 나
고난이도 함정. 수상한 곳이 또 어디 있냐?
목재! 위에 목재.
목재
어? 나 오버월드에 언제 왔지? 어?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게. 자, 여기 부셔져 옆으로 가야 돼. 수상하다. 그냥 여기 자체가 수상하다.
아, 야, 거기 다 캤는데.
저기 같이 더 빠르다. 어, 됐다.
아, 잠만. 너는 혼자 해야 될 거야. 아. <laughs> 근데 여기 어디? 너 죽겠냐? 나 잠깐만, 야, 우리 어떻게 하게, 어떻게?
아까 거기가 맞았나봐.
내 말이 맞았네. 오, 야.
야, 우리 일단 죽어야 되지 않아?
누구야? 니 임마?
야, 알려주라.
거기 네가 만드는 거 때리지 마, 떼지 마라.
그래? 안 때려, 안 때려, 안 때려.
알려줬으니까. 진짜 우리 다 깨야 돼.
알겠어.
난 이렇게 있어.
죽지 마.
흐짜, 흐짜.
죽지 마.
여기 막혀 있. 오.
아, 뭐야, dropper?
통과.
나, 야.
야, 이 사람 진짜 치사한다. 야, 이거 없어. 야, 이거 죽는.
야.
잠깐만. 이거 화면이구나. 뭐야, 이거. 우리 절대 못한다.
어?
절대 못한다.
오! 야, 오버월드 이거까지.
나 때문에 어디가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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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럴 때는 대비.
진짜 여기는 내가 깨줄게. 중간인가? 아니, 이거 게임 모르고. 나 이럴 사람은 거기서 이거 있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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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함정은 아니네?
문제, 저작권은 누구 거인가요?
야, 우리가 이거 어떻게 알아? 일반
알겠다. 야, 다 맞아.
아니, 오, 야, 야, 야.
야, 여기야.
야,
야, 나 왔어.
근데?
오, 야.
야, 딴 데 지금 그것도 함정 아니야. 야야야야, 와우, 와우. 야, 이거 물에 빠지고.
이 핑.
스님의 길을 찾았어요.
잠깐만, 나 이 점프맵 깨야 돼, 다시. 봐봐, 나 다시 점프.
우와, 씨. 이쪽이거든, 길이. 나부터 간다. 이쪽이야, 길.
아니야, 오버월드야.
아니야, 봐봐. 일단 함정 속을 내가 아니. 모두 함정 속. 내가 이딴 함정을 모를 것 같아? 오, 야, 야, 진짜 무서워. 야, 일로 와, 나 세이브 해야지. 뭐, 밤에만 잘 수 있습니다. 네, 밤 되라.
쉬어! 난
반대쪽으로 와. 진짜 재밌다.
그러게.
찍고 있네요.
네, 인터넷 보죠. 다음 시간에 벨 소리입니다.